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 우리가 꿈꾸던 상상들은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농부는 사무실에서 아이오티 기술을 이용해 농사를 짓고 스스로 운전하는 자율주행 자동차와 기사를 쓰는 인공지능 로봇. 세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르게 소프트웨어 중심 사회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미래 산업의 경쟁력이 될 컴퓨터 기술 기반의 소프트웨어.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에게 소프트웨어에 대한 경쟁력을 가지게 할 수 있을까요? 소프트웨어 교육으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합니다.
전국은 논리적 사고력에서부터 코딩 기술까지 종합적인 소프트웨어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 핀란드 등 주요 선진국에서도 소프트웨어 교육을 지정하고 타 교과목과의 통합교육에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는 소프트웨어 능력이 국가 경쟁력을 좌우한다는 확신 속에서 소프트웨어 교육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모든 변화의 바로 중심에 소프트웨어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프트웨어를 도구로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인재들이 미래에선 굉장히 중요하고 그, 그 인재들이 기업의 가치를 향상시키고 기업은 그런 인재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굉장한 경쟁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교육은 세계와 미래를 연결하는 교육입니다.
소프트웨어 교육을 잘 모를 때 코딩만 가르치는 줄 알고 선행 교육을 시켜야 되나 좀 걱정했어요.
컴퓨팅 사고력을 갖춘 창의 융합형 인재를 기르는 데 목표를 두는 소프트웨어 교육은 중학생은 서른네 시간 이상, 초등학생은 열일곱 시간 이상 필수적으로 이수해야 하는 교육과정입니다. 컴퓨팅 사고력이란 컴퓨터 과학의 원리를 활용하여 다양한 문제를 창의적이고 효율적으로 해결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우리가 요리를 하기 위해 필요한 재료를 고르고 요리 순서와 방법을 찾는 것도 컴퓨팅 사고 방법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학생들은 실생활 속의 문제 해결을 위해 컴퓨팅 사고력을 활용하면서 보다 나은 문제 해결 방식을 찾게 됩니다.
어떤 툴이든 별로 겁내하지 않아요. 어, 그다음에 수학에서 배웠던 미적분 또는 확률과 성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뭘 한번 만들어 볼까? 아웃풋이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소프트웨어라는 단어를 맨 처음 들었을 때는 굉장히 어렵게 다가왔었는데 뭐 스크래치라든지 엔트리 등으로 쉬운 프로그램을 먼저 배우면서 그냥 재밌게 다가갔던 것 같습니다.
학생들은 컴퓨터 없이 다양한 놀이나 신체 활동을 통해 소프트웨어의 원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의 문제를 소프트웨어로 해결하면서 소프트웨어가 문제 해결을 위한 하나의 도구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교육은 정확한 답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친구들과 함께 문제의 해결 방법을 찾고 구체적인 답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여러 가지 인공지능 로봇들이 어떤 진단이나 치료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더 많이 확대되고 고도화될 것이고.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어떤 직업을 가지든지 간에 디지털 역량은 가장 기본적인 소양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교육은 바로 그러한 역량을 가르치는 교육이 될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교육은 지금까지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소프트웨어로 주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앞으로 어떤 일을 할 때 보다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프트웨어 교육에 대한 관심과 지지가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아이의
대한민국의
미래
미래
미래 경쟁력입니다.
경쟁력입니다.
경쟁력입니다.